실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저는 좀 이거 하시는 얘기를 들었을 때 작년에 제가 건강했던 제가 들었으면 아, 저렇게 하면 해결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이제 공감이 되겠는데요. 환자 입장이 되어서 이제 투병을 해보니까 지정 헌혈을 구하는 이유는 병원에서 혈액이 수급될 거라는 확신을 주지 않거든요. 확신을 주지 않아서 환자는 병원에서 혈액이 수급이 되면 너는 수혈을 받을 것이다. 만약에 그 말인즉슨 반대로 하면 혈액이 수급이 되지 않으면 너는 수혈 스케줄이 밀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너는 수혈을 못 받는 거고, 그 상황에서 이제 저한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불확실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 불확실성이라는 게 사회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는 뭐 내가 책임을 지면 되는 거지만, 이게 환자 입장에서 그 불확실성이 한번 일어나면은 사실상 목숨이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환자들이 혈액을 구하는 이제 사실상 지정헌혈을 이렇게 힘들게 구하는 이유는 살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수급을 못 받아서 진짜 실제로 환자들을 보면 뇌출혈이 일어나거나 장기 출혈이 일어나서 죽는 분들을 봤기 때문에 그 공포감 때문에 이게 지정 헌혈을 구하는 거지, 사실상 환자들이 병원에서 사실 내가 내일 너가 내일 혈액 수치를 이제 보고서 내일 수혈을 받아야 되는데 확실하게 아, 내일 혈액 수급 될 거니까 이제 지정헌혈 받을 수 있어요, 수혈 받을 수 있어요라는 확답을 주면은 환자들은 지정헌혈을 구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 불확실성을 좀 제거를 하는 게 가장 좀 어려운 일이기도 하실 테지만, 지정헌혈을 진짜 근본적으로 줄이려고 하면 어쨌든 죽으면 다 끝이잖아요. 살기 위해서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그 목숨이 이제 왔다 갔다 거리는 상황에서는 환자들이 모든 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정헌혈을 계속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불확실성을 조금 제거하는 프로세스가 조금 잘 개선이 된다면 환자들의 이제 지정헌혈은 확실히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를 우리 이성구님이 다 해주셨는데 사람의 목숨이 달려있는 문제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행정적인 절차 또는 노력하고 있다, 이거는 답변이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항상 어떤 것들이 다 뭐 수해가 일어나서 사망이 되고 난 다음에 어떤 문제 예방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게 과연 될까? 저는 그게 아니라고 봐서 오늘 역시 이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수혈이 피가 필요한 이유는 진짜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함이어서 나름의 열심히 노력해준데도 불구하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적십자의 입장에서도 뭘 바꿔야 되는지, 예산이 필요하면 얼만큼의 인력이 필요하다라는 걸 정부 측에 좀 요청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 또 의료기관은 의료기관 나름대로의 있죠. 저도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은 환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변화해야 되는지를 좀 같이 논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소재 이제 2차 병원에서 2011년 11월 22일, 그러니까 작년에 급성 골수성 백혈병을 진단받고 이제 6개월 동안 4번의 이제 입원과 퇴원을 이제 반복을 하면서 현재는 이제 먹는 경구 항암약으로 이제 2년간 치료를 앞두고 있는 이제 환우고요. 저는 이제 31살 이성구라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병원 기간 동안 총 19팩의 혈소판을 수혈받았는데 그중에 이제 9팩을 지정 헌혈을 통해서 수혈을 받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제 사례를 말씀드리기 앞서 이제 제가 환우를 진단을 받고 이제 저 같은 환우들이 모여 있는 이제 오픈 채팅방이 있는데요. 이제 저기다가 토론회 참석을 권유를 이제 제가 하겠다고 하고 거기 있는 같은 환우분들한테 지정헌혈에 대한 이제 경험을 한번 조사를 한번 투표를 해봤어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지정헌혈을 자기가 맞을 피를 직접 그 아픈 항암을 받는 와중에 구한 경험이 있다고 하는 분들이 31분이 계시고요. 그 외에 그 목록들이 있고 지정헌혈을 받지 않고 치료를 마친 분은 총 45분 중에 5분밖에 없거든요. 그만큼 백혈병을 가진 환자들이 그 자신의 그 치료를 위해서 지정헌혈을 구하는 일은 굉장히 이제 흔한 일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를 드리면 이제 저는 백혈병을 진단받고 이제 급성 백혈병이라는 게 되게 빠르게 진행되는 병인 만큼 이제 진단 당일날 바로 이제 입원을 받아서 치료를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정신없이 입원을 하기 전에 정신없이 입원을 해서 병원 생활을 이제 대해 이제 안내를 받고 병들 받아들일 새도 없이 이제 많은 검사를 하고 있는 와중에 병원에서는 이제 중요한 내용이라며 저한테 이제 대뜸없이 이제 지정헌혈에 대한 안내를 해주었습니다. 백혈병 치료 중 필요한 혈소판의 수급이 잘 안 될 수가 있으니 이제 미리 혈소판 헌혈을 준비해달라는 그런 말이었는데요. 이제 지인들이 있으면 이제 부탁해서 병원에서 지정해주는 날짜에 그 지인들이 헌혈의 집에 가서 헌혈을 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지인들을 준비해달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백혈병을 진단받고 이제 하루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인들한테 이제 연락해서 제 병을 알리고 제가 이제 백혈병이 걸렸으니까 그 병원에서 이렇게 지정헌혈을 해달라고 이제 알리는 것조차 되게 힘든 상황이었는데요. 이때 저는 이제 제 병을 받아들이기도 힘든 상태에서 지인들에게 일일이 연락을 해서 시간이 되고 조건이 맞으면은 지정헌혈을 해줄 수 있냐고 부탁하는 것도 참 힘들었고, 그때 이제 참 많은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저는 항암 치료가 시작되고 낮은 혈소판 수치 때문에 되게 많은 위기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채혈을 하면은 보통의 사람들, 혈소판이 없는 보통의 사람들은 이제 그 알코올 솜으로 조금만 누르고 있으면 지혈이 되지만, 이제 백혈병 환자들은 팔 전체가 멍이 들 정도로 되게 멍이 많이 들고, 그다음에 저는 화장실에서 <laughs> 이제 소변을 보다가 미세혈관이 터져서 코에서 이제 출혈이 발생했는데, 그 출혈이 지혈솜을 끼고 있어도 뭐 몇 시간 동안 계속 지속돼서 그 혈소판이 없기 때문에 계속 피를 흘리면서 이제 있는 상황들도 있었고, 또 이제 몸의 내부에서 이제 혈소판이 없기 때문에 출혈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저는 몸의 내부에서 출혈이 발생했기 때문에 혈소판 수혈이 되게 이제 간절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이었는데도 병원에서는 확답을 주지 않습니다. 다음날 이제 언제 혈소판을 맞을 거예요라는 확답을 주지 않고, 이제 혈액원에서 혈소판 수급이 <clears throat> 되면은 혈소판을 맞을 수 있어요라고 하는 그런 애매한 답변을 줍니다. 그렇게 애매한 답변을 받으면 저는 이제 제 몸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련의 증상들이 제 목숨을 위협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더욱더 이제 지인들에게 부탁을 해서 제 몸에 최대한 이상이 생기지 않도록 지정헌혈을 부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도 혈액이 구해지지 않으면 다른 환자들이 맞아야 하는 이제 혈소판을 좀 더 응급 상황이 돼 있는 저에게 미리 돌려서 맞고, 또 제 지정헌혈이 들어오면은 그 혈액을 그 환자한테 돌려서 맞고, 약간 이게 혈액을 빌려서 갚고 하는 식으로의 이제 수혈도 병원에서는 굉장히 흔하게 발생하고 있는 일입니다. 이제 하지만 이제 또 지정헌혈을 한다고 해서 지인들이 실제로 저는 그 헌혈의 집에 시간을 내서 갔는데, 지인들이 또 혈소판 헌혈에 관한 그런 조건이 되지 않아서 혈소판 헌혈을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혈소판 헌혈을 못하고 이제 빵꾸가 나버리면은 저는 이제 혈소판을 맞아야 되는 상황인데도 혈소판을 지정헌혈을 받지 못하는 그런 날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환자로서 이제 치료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병을 되게 받아들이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이런 백혈병이라는 게 제 인생에 일어날지도 몰랐고, 막상 일어나서 이제 이 병을 받아들이기 힘든 와중에 계속 지인들한테 연락을 해서 지정헌혈 스케줄을 제가 잡고 부탁을 하고, 병원에서 말을 해주면은 그 말을 또 환자 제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 이 날짜에 해줄 수 있어라고 계속 이제 부탁하는 상황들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백혈병이라는 진단을 받고 이제 항암 치료를 시작하면서 진짜 몸은 말할 것도 없이 힘들면서 죽음의 고비를 넘기기도 했지만, 제가 이런 상황에서 피가 필요하다고 지인들에게 이제 알리고 그 부탁을 하는 때 그 심정이랑 이게 심정을 이제 참 말할 수도 없고 이제 정신이 약간 무너져 내려서 이제 섬망도 많이 겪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든 살고자 해야 되니까 부탁은 하는데, 진짜 그렇게 부탁을 했어도 수혈 스케줄이 밀렸을 때 그 어떤 뇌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그런 불안감과 이제 어떠한 내 몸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불안감은 정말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이제 이렇게 토론회를 열어주셔서 정말 감사한데, 부디 이번 토론회를 통해서 이제 저 같은 이제 환자들이 다시는 이제 지정헌혈을 이제 구하면서 조금 더 심적이나 그런 부담감을 줄이고 좀 더 이제 치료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금만 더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